좀 이제 다 봤으니까 잠깐 멈춰두고 얘기할 거 하자면, 일단 이사는 좀 이월 지나서야 갈 것 같아요. 아마 정확하게 언제라고 말은 못하겠는데 한 이월 중후반? 중후반에 갈 것 같고, 계약은 이미 했고, 그 일단 집을 구하러 가는데 한 사 일 정도 서울에 있었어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서울 사람이었으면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집을 봤을 텐데, 저는 이제 서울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서울로 이사를 가려면 서울에 있는 집을 봐야 되는데 우리 동네에서 서울 집을 볼 수는 없잖아요. 음, 그리고 집이라는 게 사진만 보고 결정할 수도 없는 거다 보니까 직접 가야 되잖아. 그래서 그냥 아싸리 온 김에 계약까지 다 하고 가자라는 그 일념하에 사 일을 내리 서울에 있었습니다. <laughs> 정말 힘들었는데요. 사 일 동안 서울에 있었고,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집을 한 이틀 동안 봤고, 이틀 동안 되게 타이트하게 봤어요. 하루에 막 집을 엄청 많이 봤어. 네. 어, 배민도 켜봤어. <laughs> 그래서 그 <laughs> 주변 상권도 다 스캔했어. 어. 그래서 집은 아무튼 구했고, 근데 이제 힘들잖아. 가뜩이나 밖에도 안 나가는 사람이 계속 쏘다니면서 어? 집 보러 다녔으니까. 근데 이제 나 집 보고 다음 날인가? 토요일에 실프가, 실프 오빠가, 에휴, 실프 오빠가 그 편집자분들 만난다고 서울에 왔, 왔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온 김에 본인도 뭐 집, 집 보고 간대. 그래서 아, 열심히 봐라. 어, 열심히 봐라 했지. 근데 이제 서울 온 김에 막 놀자고 막 단톡방에다가 진우네 집 가자고, 그 저번에 그 단톡방 있잖아요. 뚜띠, 실프, 오킹, 진우, 나 있는 데 있죠. 거기다가 음, 막 진우 집 갈 사람 이러면서 막 파티원을 모집했는데 저는 거절했죠. 저는 거절했어요. 왜냐? 힘드니까. <laughs> 아니 씨, 너무 힘든데 아, 뭔 진우 집까지 언제 가. 그래서 물론 뿌요야 보고 싶지. 근데 뿌요를 보고 싶은 마음보다 내 몸과 마음이 지친 게 더 컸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안 갔어 나는. <laughs> 막 뭐지? 실프, <laughs> 실프 오빠가 카톡으로다가 선택지를 준대. 첫 번째, 오킹, 그러니까 오킹님이 딴 거 하다가 늦게 합류했잖아. 차 타고. 그래서 막, <clears throat> 막 오킹의 차를 타고 합류한다. 이 번, 우리가 친히 내가 있는 근처로 간다. 삼 번, 진짜 힘들고 귀찮으니까 안 간다. 부르지 마라. 이렇게 세 개를 줘서 바로 칼답했어요. 삼 번. <laughs> 고민하지도 않고 그냥 바로 삼 번 눌렀어요. 그래가지고 음 알겠어 해가지고 <laughs> 그냥 칼답했어요. 어. 그냥 칼답으로 삼 번 딱 때리고 하루 종일 집에서 유튜브 봤어요. 그 쉬는데 언니한테 노트북을 빌려서 썼거든. 근데 노트북이 게임이 안 돼가지고 <laughs> 롤도 안 되나? 근데 롤도 안 돼. 그래가지고 그냥 인터넷밖에 할 게 없어. 그래서 트위치 방송 보다가 유튜브 보다가 <laughs> 그냥 하루 종일 방송 보다가 유튜브 보다가 하면서 음 진짜 할 거 없더라. 그리고 최근에 제가 마이카페라는 모바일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어서 열심히 마이카페 하고 <laughs> 근데 또 피씨방까지 가기는 또 귀찮더라고. 그리고 피씨방은 좀 위험한 게 내가 롤이든 배그든 피씨방 가서 했을 때 그 닉네임이 보이잖아. 이게 뭐 연예인병 그런 게 아니고 특히나 좀 게임하는데 가가지고 혹시나 내 닉네임 보고 알아차리면 어떡해. 어, 좀 그래서 나 그것 때문에 좀 무서워가지고 안 갔어요. 아니, 월클병이 아니고 저는 항상 조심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그, 그 영 점 일 퍼센트도 간과하면 안 돼요. 영 점 일 퍼센트도 간과하면 안 돼요. 그래서 닉네임을 어떻게 보냐고요? 여러분 피씨방이요. 화면 개 커가지고 그냥 지나가다가 슥 봐도 닉네임 보여요. 에? 그리고 뭘 모르시는데 피씨방이요. 모니터 겁나 커가지고요. 그냥 그, 그 주변에 그냥 지나가다가 그냥 모니터 이렇게 슥 보고만 가도 보여. 어.
그래서 조금 걱정되는 것도 있고 해서, 그리고 나가는 것도 귀찮았고, 어, 그래서 안 갔는데 <laughs> 잠은 또 안 와가지고 또 늦게 자고, 어, 너무 피곤했어. 그래서 뭐, 아, 몰라. 그래서 어떻게 집은 구했고, 근데 또 알아봐야 될 게 많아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개못해 뭔데? <laughs> 매크로 잘못 치셨어요. 그 뭐야, 그 이제 방음부스도 불러야 되고, 그리고 일- 일단 저는 이사를 처음 가는 거다 보니까 제 짐이랄 게 별로 없어요. 뭐 해봤자 내 컴퓨터랑 옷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사야 될 게 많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니까 그, 그 뭐지? 계약 같은 거는 일찍 했거든요. 그리고 들어가는 날짜도, 그러니까 들어가는 날짜 자체도 일찍 잡았는데 그냥 그냥 날짜만 그렇게 잡고 그냥 슬쩍 갔다가 이제 천천히 들어가려고. 왜냐면 이제 부모님도 천천히 들어가는 걸 좋아하니까 시간 조금 더 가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정말 정말 천천히 짐을 넣을 거라. 천천히 넣을 거라. 근데 뭐 또 이사 시즌 되면은 뭐 노트북을 선물 겸 하나 사시지? 야, 뭐 말만 들으면 거의 탬탬버린 그냥 그 뭐 그냥 억만장자인데? 그냥 그거 하루 그거 인터넷 그거 게임하겠다고 선물로 노트북을 사줘? 미쳤네, 탬탬버린 클래스. <laughs> 지금 그 대출 왜 받았어? 어? 그냥 그냥 바로 그냥 현금 박치기 그냥 해버리지. 대출 왜 받았어? 그렇게 이- 그러면은 어? 어? 아무튼 헛소리 하지 마시고 다들. 아니, 왜 자꾸 집을 샀냐고 물어봐. 님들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제가 어떻게 집을 사요? <laughs> 아니, 씨. 진짜 날 뭘로 생각하는 거야? 아니, 제가 집을 어떻게 사요? <laughs> 아니, 진짜. 아니, 뭐, 킹치키 가능해요. 아니, 씨. 에휴, 진짜. 점례야, 언성 높이지 마. 너, 뭐, 다시 마탱이 가고 싶어? 침착해. 침착해.
뭐? 그동안 모은 돈 하면은 가능하다고? 저 죄송한데 혹시 뭐 본인 탬탬버린님이세요? 그 <laughs> 제가 얼마 버는지 혹시 본인의 통장에 찍혔나요? 뭔 소리? 뭔 소리? 되게 당당하게 얘기하시네. 진짜 뭐지? <laughs> 아니, 뭐, 뭐, 뭐 유출됐나? <laughs> 아니, 뭐, 뭐지? 되게 당당하게 내 피셜을 그냥 피셜처럼 얘기하시네요. 혹시 본인이 김점래 씨인가요? <laughs> 뭔 소리지? 진짜 올데이가 없네. 그랬으면 샀지. 왜 안 사? 어? 능력이 됐으면 샀죠, 님들아. 집은 빨리 사야 이득인데 <laughs> 지금 왜 안 샀겠어요? 예? 없으니까 못 샀죠. 아니, 그리고 여러분 요즘 서울 집값 보셨어요? 나 요즘에 이제 부동산 이렇게 다니면서 막 이거저거 들었단 말이야. 근데 내가 물어봤거든. 서울에 육억, 육, 칠억 정도면은 보통이에요? 라고 물어봤더니 아니요, 그거 엄청 싼 건데요? 이러는 거야. 나 그거 듣고 충격받았잖아. 진짜 장난 아니던데요? <clears throat> 육, 칠억이 그냥 평범한 거래. 어. 육, 칠억이 평범한 거고, 그리고 이제 좀, 좀 더 괜찮은 집 보려면은 십억 거뜬히 넘는다고. 그래서 와, 헐, 서울에 그럼 집 있는 사람들은 다 도대체 얼마나 부자인 거지? 약간 이 생각인 거야. 그래서, 그래서 진짜 와, 어. 그러니까 육, 칠억이 보통 어느 정도냐면 좀 오래된 아파트? 아파트에 그 정도? 그러니까 신축, 그러니까 새로 지은 아파트는 상상도 못하고, 어, 좀 지은 지 오래된 거. 어, <laughs> 좀 지은 지 오래된 거. 그래서 그런 거 들으니까 그냥, 그냥 애초에 그냥 생각도 안 하게 되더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뭔가 사람이라는 게 뭔가 어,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은 거기에 대해서 좀 더 막 집착을 하게 되고 그러잖아. 근데 딱 가격을 듣는 순간 음, 어차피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권한이 아니다. <laughs> 어차피 생각할 필요도 없는 그거다. 해가지고 그냥 그냥 듣자마자 그렇구나 하고 이제 그냥 바로 그냥 머릿속에서 지워버렸어요. 그래서 <laughs> 에바예요. 어, 진짜. 아니 뭐 서울은 어, 서울은 어, 사는 거는 다시 태어나야 돼. 다시 태어나야 돼. 어, 이번 생엔 안 돼. 이번 생엔 안 돼.
다시 태어나도 안 될 수도 있어. 맞아. 리세마라 해야 돼. <laughs> 아유, 씨. 인생은 왜 리세마라가 안 되는 거야? 까비. 그래서 그, 그 뭐야. 아무튼 그렇고요. 이사를 이사 시즌에 제가 다시 한번 공지할게요. 아마 이사할 때는 또 정신없어서 막 휴방해야 되고 그런 날이 있을 거니까 그때 되면 제가 알아서 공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사되면 하고요. 아무튼 일단 지금 당장은 아니에요. 일월 달에, 일월 달에 바로 들어가고 그런 거는 아니니까 그냥 미리 말해두는 거고, 음, 일월에 바로 들어가는 막 그런 건 아니고요. 어, 그리고 방음이요? 어차피 방음 부스를 살 거라서 방음은 솔직히 문제가 안 돼요. 어, 그리고 집들이 안 할 거예요. <laughs> 그, 안 그래도 그 단톡방에서 물어봤거든. 어디로 이사 갔냐고. 그러니까 어디로, 어디로 이사 가냐고. 그러니까 계약했다니까 어디로 가냐고 알려달래. 집들이 가겠대. 내가 바로 단칼에 싫다 그랬어. 왠 줄 알아? 님들 봐봐. 다 진우 집을 알지? 진우 생일날 무슨 일이 있었어? 집 쳐들어갔지? 주소를 알면 그렇게 된다니까요? 님들아, 주소를 알면요 개판이에요. 주소를 알면 쳐들어가요. 그리고 아무 때나 와요. 와가지고 막 문 두드리면서 연락 그러겠지? 어, 난 그거 정말 싫어요. 정말 버틸 수 없어요. 저는 정말 싫기 때문에, 정말 싫기 때문에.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제가 서울로 이사를 간다고 해서 그분들과 자주 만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전 서울을 가서도 방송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전 애초에 그렇게 나갈 생각 별로 없어요. 그냥 나 좀 이사 가서 우리 언니나 좀 많이 만나지. 그 언니, 언니 동네로 이사 가가지고 어? 뭐 저녁이나 같이 먹고 뭐 그런 거지. 저는 <laughs> 뭐 가가지고 어 그럼 탬탬님 현실 합방이 늘어나시겠네요? 막 이러는 거야. 그럴, 그럴, 그럴 게 없어요. <laughs> 그냥 그럴 거 없어요. 그래서 내가 뭐 그랬단 말이야. 집 주소 알려주면, 어? 집 주소 알려주면, 어? 내가 그 뒤에 꼬라지가, 어? 어? 뻔한데 내가 알려주겠냐? 미쳤냐? 하고 그냥 바로 단칼에 그냥 쳐냈어. <laughs> 그냥 쳐냈어. 그래가지고 그래서 막, 아 진짜 우리끼리만 알게, 진짜 안 그럴게, 안 그럴게 이랬는데 어, 안 믿어 해가지고 <laughs> 어, <clears throat> 어, 안 믿어 해가지고 바로 거절했어요. 음. 아이고. 네, 그리고 그분들이 나쁜 사람들이라는 건 아닌데 그 에바야. 어. <laughs> 나쁠 수도 있어. <laughs> 에바야. 애초에 뭐 나쁜 사람들 아닌데 나쁠 수도 있잖아. 어? 나쁠 수도 있잖아. 그쵸? 그래서 에바여서 안 얘기했어요. 음. 아. <laughs> 제가 뭐라고 쳤냐? 집 찾아오는 건 나쁜 사람 맞다고? 맞아. <laughs> 어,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여러분, 그 그래도 막 뭐 여자 집인데 그러겠냐 하는데 뭔 소리예요. 남녀 평등 외치면서 와요. 진짜 뭔, 뭔, 뭔 여자니까요. 아니, 장난하나. <laughs> 그런 게 어딨어. 그냥 바로 남녀 평등이지. 어? <laughs> 어? 그냥 어? 평등 외치면서 그냥 바로 그냥 벨 누르지. 어. 진짜 무서워요. 어. <clears throat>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싹을 자르기 위해서 주소 아무한테도 말 안 했어요. 심지어 아직 부모님도 <laughs> 계, 계, 계약하고 온 건 아는데 <laughs> 주소 몰라 아직. 곧 말할 거예요. <laughs> 아니 부모님한테 비밀로 하는 게 아니고 요즘 좀 정신없어가지고. 음. 아, 말할 거야. 같이 갈 거야 부모님이랑. <laughs> 아, 개웃겨. 아직 멀었어요. 이월 달이라. 음. 에, 너무 빼달라고 피해자니까? 응. 응, 너, 너가 알게 되면 자연스럽게 김뚜띠, 김실프, 오킹도 알아. 어, 절대 안 말해. 야, 너만 알게 된다는 게 세상에나 가능한 일인 줄 아니? 어? 내가 너한테만 얘기했다 쳐. 어떻게 해서든 뚜띠, 실프, 오킹도 안다니까? 응. 그리고 너가 아는 거, 어? 모를 것 같아, 다른 애들이? 알면 다 바로 왜 나는 안 알려줘? 왜 차별해? 하면서 또 막 그러겠지? 랜드마크는 진우 집으로 충분해요. 음. 랜드마크는 진우 집으로 충분하고 제이의 랜드마크는 생기지 않는 편이 낫기 때문에 음, 저는 우리 집을 랜드마크로 쓸 <laughs> 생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예. 그리고 아, 요즘에 진짜 고양이 키우고 싶은데 참아야지. 애초에 이사가는 집에 애완동물 키우면 쫓겨나. 조건이 그거야. 그래서 그냥 다른 사람의 때걸록을 구경 다니는 걸로 만족하려고요. 그리고 집 같은 거 이사 갈 때 보면은 대부분이 싫어하세요. 그 집주인분들이 다들 애완동물 키우는 걸 별로 안 좋아하세요. 음, 그래서 아예 계약 조건에도 써 있어요. 동물 안 키우는 걸로. 어. 예은이, 예은이 서울 아닌데? 그래서, 근데 아무튼 내가, 어, 멜장한테는 말해놨어. 모찌, 모찌 실물 보러 갈 거니까 시간 비워두라고. 음. 허락도 받았어. 허락도 받았어. 응. 아직 날짜만 안 정했지? 저 때걸로 그러다가 이제 저 도장 깨기 할 거예요. 뿌요 도장 깼고 이제 모찌 도장 깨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호두마루 도장 깨기. <laughs> 때걸로 도장 깨기 합니다, 저. 그 일단 뿌요 깼고 이제 다음 모찌, 그 다음에 호두마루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도장 깨기 할 거고요. 예. <laughs> 캄파이는 이미, 이미 깼지. 어. 캄파이는 어, 작년에 깼지. 캄파이를 제일 먼저 깼지. 캄파이, 뿌요, 그 다음에 이제 모찌 예정. 한번 보러. <laughs> 아, 님들아, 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뭐, 어, 친분도 없는 사람 집을 왜 가요? 미쳤어요? 진짜 다들 제정신인가? 에? 아니, 다들 진짜 거의 탬탬님 롤 합방 페이커님이랑 같이 하시죠? 이 급인데? 에반데? 뭐지 진짜? 아니, 이 사람들 진짜 미친 걸까? 음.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래요. 그래가지고 뭐 친분은 만드는 거예요? 에라이 말은 쉽지. 님들은 이 방송 저 방송 보니까 막 그 스트리머들이 막 친구 같고 그렇죠? 아니, 친구가 아니에요. 예? 아니라고요. <clears throat> 어? 아니라고요. 그렇게 막 어? 어? 누구랑 합방해주세요 그런다고 그게 막 바로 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렇다고요. 음.
친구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나랑 님들이랑 그래 친구비 뭐 그래. 근데 나랑 다른 스트리머가 그렇게 친구인 게 아니라고. 아시겠어요? 님들이 나랑 친구라고 느끼고 뭐 다른 스트리머랑도 친구라고 느껴가지고 얘랑 얘랑 결국 친해질 수 있는 거 아닐까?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라고요. 예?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laughs> 어? 어? <laughs> 레바는 남친이들. <laughs> 와, 정말 무섭다, 저 방. 와, 저 방 정말 무섭네요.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어, 이해해요. 그래서 아무튼 그래요. 어. <laughs> 모두의 남친이래. <laughs> 너무 무섭다.